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1일 화요일 현재 시간 오전 10시 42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사업시행인가 고시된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의 최저 프리미엄 다가구주택 프리미엄이 2억 부근인 초급매물 4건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도 이제 프리미엄 2.0에서 프리미엄 2.5의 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프리미엄 2.0, 프리미엄 2억 부근의 초급매물들은 이제 몇 개 남지 않았고요. 조만간 프리미엄 2.5억인 물건들이 초급매물로 변하게 되겠습니다. 4건 여러분에게 프리미엄 작은 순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 매가가 9억입니다. 얼핏 비싸 보일 수 있는데요. 내용을 보면 그렇지 않죠. 프리미엄이 1억 9,500만원, 2억이 되지 않는 걸로 계산이 되고요. 대지도 큽니다. 20.6평, 현금 소액이 6억 7천만 원이고 무엇보다도 건물이 2005년에 지어져 있습니다. 콘크리트 구조물로 지어졌고요. 또 다른 강점, 59 플러스 59, 1 플러스 1도 가능한 그러한 물건입니다. 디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진 1구역, 수진 1동 1900번지 되어 있습니다. 일단 건물이 지상 3층으로 지어져 있어요. 지상 3층으로 지어져 있고 대지도 20.6평 큰 편. 건물이 지상 3층이니까 3개 층이 모두 주택으로 등기되어 있어서 그 면적이 120.70제곱미터니까 59 플러스 59, 1 플러스 1 신청 자격을 갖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사용 승인일 2005년 12월 28일, 아직 20년이 채 되지 않은 건물이죠. 매도 가격 9억은 평당 4,369만원에 해당되고요. 보증금 2억 3천만원에 월세 29만원 나오는데 보증금을 제하면 6억 7천만원으로 이 물건에 투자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도 개별주택 가격이 3억 7,800만원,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공시지가도 높은 편입니다. 제곱미터당 373만 1천원.
금년에 감정평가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7억 500만원 정도로 감정평가액이 나올 걸로 보여지니까 9억에 매입하신다면은 프리미엄 1억 9,500만원에 이 물건을 확보하실 수 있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개별주택가격 대비 2.38배 초급매물 수준이고요. 이 물건으로는 전용 84제곱미터는 의미가 없고요. 최소한 전용 104제곱미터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겠습니다. 104제곱미터를 신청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은 1억 1,800만원, 9억 원과 더해주면은 총 10억 1,800만원으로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그 입주 시세가 18억으로 추정되는 메가시티 전용 104제곱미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니까 104제곱미터를 선택하시는 경우 7년간 기대수익은 7억 8,200만 원이 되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그렇지만 이 물건은 59 플러스 59, 1 플러스 1을 신청함으로써 수익을 극대화해야죠. 그 경우에 예상되는 분담금은 4억 7,600만 원, 매도가격 9억과 더해주면 총 13억 7,600만 원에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는 메가시티 전용 59 두 채, 입주 예상 시세가 24억이니까 7년간 약 10억 2,400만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매물입니다. 두 번째 매물은 매가가 7억 3천만 원이고 프리미엄 역시 2억이 되지 않는 1억 9,800만 원, 대지 19.69평인데 단점이 현금이 7억 2,500만 원이 소요돼서 접근성에서 약간 떨어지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순일동 200번지대에 있는 지상 2층 물건이고요. 대지 19.6평, 건물 77.06제곱미터입니다. 매도가격 7억 3천만 원은 평당 3,700만 원으로 아마도 수진 1구역에서 평당 가격이 가장 낮은 물건으로 보이고요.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30만원 되어 있습니다. 현금 7억 2,500만원 필요하고요. 작년도 개별주택가격 2억 8,500만원과 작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58만 1천원을 감안했을 때 금년에 예상되는 감정가는 5억 3,200만원, 7억 3천만원에 구입하신다면 프리미엄 1억 9,800만원에 이 물건을 확보하는 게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는 전용 84제곱미터 메가시티를 신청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이 1억 9,200만원, 7억 3천만원과 더해준다면 총 9억 2,200만원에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입주 시세가 15억으로 추정되는 메가시티 전용 84제곱미터를 확보하는 게 되니까 7년간 기대되는 수익은 약 5억 7,800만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물건입니다. 세 번째 물건은 매매가 7억 2천만 원에 추정 프리미엄 2억 700만 원인 물건입니다. 대지가 18.69평. 이 물건의 강점은 현금이 5억 3천만 원만 필요하다는 게 큰 강점인데 현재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는 부분이 심적인 부담이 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사업시행인가가 이미 났기 때문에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는 다 해소가 됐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디테일을 보겠습니다. 수진 1동 1500번지대에 있고요. 원래 대장상에는 반지하와 지상 1층만이 존재하나 실제적으로는 2층에 위반 건축물로 등재된 31.98제곱미터가 실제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대지 18.69평이고요. 매도가격 7억 2천만 원은 평당 3,851만 원으로 상당히 낮은 수준이고요. 현 보증금 1억 9천만 원을 제외하면 5억 3천만 원에 투자 가능합니다. 작년도 개별주택가격 2억 7,500만 원과 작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54만 5천 원을 감안했을 때 금년에 있을 감정평가에서 5억 1,300만 원으로 평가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7억 2천만 원에 구입하신다면 프리미엄 2억 700만 원에 이 물건을 구입하시는 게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 메가시티 전용 84제곱미터와 교환하기 위해서는 예상되는 분담금이 2억 1,600만 원이니까 7억 2천만 원과 더해준다면 총 9억 3,600만 원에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그 시세가 15억인 메가시티를 확보하는 게 되어서 총 7년간 5억 6,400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네 번째 물건입니다. 네 번째 물건은 매매가 8억 5천만 원에 추정 프리미엄 2억 1,800만 원요. 대지가 19.21평이지만 6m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시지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제곱미터당 448만 4천원, 수진 1구역 평균보다 20% 이상 높은 지가를 자랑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수진동 700번지대에 있고요. 대지 19.21평, 건물 111.79제곱미터입니다. 1997년산이고요. 집이 아주 반듯하게 지어졌죠. 매도가격 8억 5천만 원은 평당 4,425만 원이고 보증금 2억 5천만 원을 제하면 6억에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작년도 개별주택가격 3억 3,900만 원과 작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448만 4천원을 감안했을 때 예상되는 감정가는 6억 3,200만원, 8억 5천만원에 구입하신다면 추정되는 프리미엄은 2억 1,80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는 제가 보기에 수진 1구역의 메가시티 104제곱미터 신청에서 배정받을 가능성이 크고요. 예상되는 분담금은 2억 900만원이 되겠습니다. 8억 5천만원에 2억 900만원을 더해주면 총 10억 5,900만원의 투입 원가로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그 시세가 18억으로 추정되는 메가시티 104제곱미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니까 7년간 기대되는 수익은 약 7억 4,100만원인 그러한 투자 물건이 되겠습니다. 수진 1구역 급매물 모음 정리해봤습니다. 7억 5천만원 미만인 물건이 6건, 7억 5천만원이 4건, 7억 9천만원에서 8억 사이에 5건, 총 8억 이하 매물이 15건 정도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공시가 2.75배 이하가 8건 있어서 그 중에 초급 매물이 4건, 급매물이 6건입니다. 평당가 기준으로 4천만원 미만 7건, 현금 투자 6억 미만에 9건, 1+1 가능한 매물 3건 있는데 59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로 1건 있습니다. 여기 정리를 해봤는데요. 예, 초급매물 4건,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들이죠. 예, 초급매물 4건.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수진 1구역도 프리미엄 2억 시대는 지나가고 2.0 시대 조만간 종료가 되고 이제는 초기 프리미엄 2억 5천만 원, 2.5억이 초급매물이 되는 그러한 분기점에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2025년 들어서 실거래 7건 있습니다. 1월에 총 6건이 거래가 됐고요. 2월에도 이번 주에 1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평균적으로 공시가 대비 약 2.65배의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평당 3,888만원의 거래가 된 걸로 보입니다. 수진 1구역 작년에는 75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